성장과 전투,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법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그레이브즈가 노틸러스와 함께 귀환 후 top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노틸러스의 렌즈를 통해 손쉽게 잡아냅니다. 동시에 아래서 교전이 열려 mid에 합류해줍니다. 기민한 발놀림의 이동 속도를 받으며 앞점멸을 통해 상대의 주요 궁극기 및 spell을 빼주네요. 강한 압박을 통해 mid 이 차 타워를 손쉽게 가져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그림자 검을 통해 상대 정글의 ward를 지우며 젠이 되는 buff를 챙겨줍니다. 스킬을 계속 사용하며 상대를 poking해야 하는 조이의 입장에서는 타격이 있습니다. 위쪽 칼날부리에 ward가 되어 있지만 상대 mid와 정글이 보이지 않아 스킬로 빠른 라인 clear 후 빠져주는 모습이네요. 교전과 성장, 성장과 교전이 맞물려 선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빠르게 움직여보세요. 교전에서의 승리 후 object 및 정글몹, 씨에스를 통해 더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